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익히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어, 내용입니다. 그 내용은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예배 시간이 되어서 성전을 향해서 올라가는 가운데에 날마다 성전 미문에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그 사람을 사람들이 데리고 놓았을 때에 그 사람을 예수의 이름으로 회복해 하고 함께 성전에 들어가서 여호와를 찬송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내용을 오늘 본문에는 담고 있습니다. 사실 돌아보면 이런 일이 흔한 일도 아니고 또 쉬운 일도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분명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 것을 우리에게 믿음으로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한 주간에 이렇게 보내면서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면서 이 코로나라는 이 환경 속에서 제 스스로를 돌아볼 때에 아, 내가 혹시 앉은뱅이가 아닌가, 어쩌면 앉은뱅이와 똑같은 어, 생활을 되풀이하고 있지는 않는가라는 그런 질문을 문득 어, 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걷고 싶어도 원래부터 어, 출생이 걷지 못하는 어, 출생이고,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그런 출생이 그런 출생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앉은뱅이 생활을 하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들은 아닌가라는 질문을 던져보게 됩니다. 예배의 앉은뱅이가 되어져 버리고, 기도의 앉은뱅이가 되어져 버리고, 말씀의 앉은뱅이가 되어져 버리고, 전도의 앉은뱅이가 되어져 버리고, 또 삶과 생활의 실망과 좌절 속에서 앉은뱅이가 되어서 스스로 걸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걷지 못하는 그런 영적인 순간들을 우리가 때로는 경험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 사람들의 그 분류들을 이렇게 나눠보면요, 네 종류의 사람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그 첫째는 바로 늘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는 자, 구걸하는 자, 항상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살아가는 자.
그것이 생활이든 신앙이든 어쨌든 뭔가 던져줘야지 그것을 먹고 떨어지면 또 어, 쳐다보게 되어지는 구걸하는 자가 있게 되어지고, 그리고 두 번, 두 번째는 성전 미문에 어, 앉혀주는 자. 오늘 본문에도 그런 사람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늘 사람만 바라보는 자. 그리고 네 번째는 기도해 주는 자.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삶과 생활과 영적으로 혹시라도 앉은뱅이의 어떤 삶이 되어지고 있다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을 통해서 일어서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오늘 많은 종류의 사람들이 있지만 마지막 사람처럼 기도하는 자, 기도해 주는 자, 그 사람이 오늘도 우리 복된 믿음의 성도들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는 사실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단지 세 가지뿐인 것이에요. 그 첫째가 뭐냐면 성전 문 앞에 누가 앉혀주면 그냥 앉아 있는 것이에요. 누군가가 도와주지 않으면 성전 미문 앞에도 앉아 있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가 할 수 있는 두 번째는요, 그 성전에 예배하러 오는 사람들을 향해서 끊임없이 구걸하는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전 미문에 앉았을 때에 예배드리러 올라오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특히 그 당시에 형식, 형식에 많이 매여 있는 사람들이기에 마음이 없어도 어느 정도의 돈을 던져주고 성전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무엇을 얻을까? 내가 오늘도 무엇을 베풀까? 무엇을 섬길까? 어떻게 헌신할까? 교회와 직장과 일터와 가정을 위해서 그런 어떤 관점이 아니라 항상 무엇을 얻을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도 처음에는 그냥 하나님 주신 은혜가 감사해서 출발되었는데 어느 인생의 순간부터 계속 하나님께는 뭔가 오늘도 무엇을 얻을까? 거기에 모든 인생의 포커스를 맞추고 신앙의 포커스도 거기에 맞춰지고 우리가 살아갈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앉은뱅이도 역시 그와 같은 입장이에요. 항상 무엇을 얻어야 살아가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오늘도 그를 주목해서 바라보라고 했을 때에 그가 바라보는 시각은 어떤 것을 줄까? 무엇을 줄까? 여러분, 주지 않으면, 얻지 않으면 절대 바라봐야 될 순간에도 바라보지 못하는 그런 앉은뱅이의 그 가슴 아픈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항상 무엇을 얻을까 바라보는 것이었어요. 그러면 이 베드로와 요한이 오늘 이 사람을 어떻게 걷게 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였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첫째가 보면 관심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사 절 말씀 시작. 예. 오늘 베드로가 요한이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것은, 또 우리 스스로가 일어날 수 있는 것은 첫째는 나에 대한 그 관심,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한 그 관심에서부터 역사는 출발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이 성전을 그날만 지나갔겠습니까? 하루에도 몇, 몇 번씩, 그리고 또 나가서 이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는 날마다 그 성전 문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만이 지나갔겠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성전을 향해 지나갈 때 이 앉은뱅이를 거쳐서 지나갔습니다. 그럴 때에 누구보다도 베드로와 요한이 이 앉은뱅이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도 관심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냥 돈 몇 푼 던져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어쩌면 베드로와 요한보다 더 능력 있는 사람도 성전으로 그 길을 지나갔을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선한 사마리아인에 대한 비유를 예수님이 말씀하시면서 누가 참 이웃인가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리고로 내려가 강도를 만나서 모든 것을 빼앗겨 있던 그 사람을 향해서 레위인도 지나가고 서기관도 지나가고 모든 사람들이 지나갔지만 그 사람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사실 현실적으로 돌아보면 우리가 그 사람들의 관심을 가져서 그 앉은뱅이에 얻을 수 있는 것이 없, 없기도 할 것입니다. 교회의 도움도 별로 안 될 것입니다. 어쩌면 더 많은 것을 베풀어야 될 상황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 사람이 부자라면, 그 사람이 정말 내 인생에 뭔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장래성을 봐서라도 그 사람의 관심을 가지고 사랑을 쏟을 수 있겠지만 그 사람에게 그 어떤 것도 얻을 수 없다라는 생각을 가질 때 도로 불편할 것입니다. 관심을 가지는 것이 불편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성전을 왔다 갔다 했지만 그에게 진정한 관심을 아무도 가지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앉은뱅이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대상도 있겠지만 오늘도 우리 자신을 먼저 한번 돌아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에 대해서 오늘 나는 어떤 믿음의 관심을 가지고 있는가? 어떤 신앙의 관심을 가지고 있는가? 두 번째로는요, 이 사람을 어떻게 일으켰나 보면요, 우리 육 절 말씀인데요, 예수 이름을 선포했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 같이 읽읍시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예. 두 번째로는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의 이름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이름을 사용했습니다. 여러분, 은과 금은 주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받는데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은과 금은 그 한계 속에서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필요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필요하지만 그것이 이 앉은뱅이를 근본적으로 치료하고 회복해야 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의 이름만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사실은 설교도 이렇게 하면서 오늘 정말 내가 만약에 베드로와 요한 같다면 이렇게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그를 일으킬 수 있었을까? 사실은 그렇게 했다가 안 일어나면 어떻게 할까? 능력 없는 목사로, 믿음 없는 목사로 그 두려움들이 우리를 예수의 이름을 사용 못하게 하는 하나의 어떤 올가미가 되어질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내가 해야 되는 것처럼, 내가 할 수 있는 것처럼 믿음이 아닌 그 어떤 의지가 그 안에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 일으킨 앉은뱅이에 대해서 사람들이 주목할 때에 오늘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삼 장 십이 절 말씀 시작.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멘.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오늘 베드로와 요한은 오직 예수의 이름이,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이런 역사를 일으켰다라는 것을 오늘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예수의 이름이 우리의 삶의 모든 근본을 치료하고 회복케 하는 그런 은혜들이 흘러간다는 것을 기억할 때에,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도 모든 것을 은과 금으로 해결하려고 할 때가 우리의 삶에 굉장히 많을 때가 있습니다. 믿음은 그냥 어느 순간부터 형식화 되어버린 순간들이 우리의 삶에 있다는 것입니다. 은과 금이 있으면 기도 없이도 믿음 없이도 모든 것들이 쉽게 해결되어지는 이 땅의 어떤 삶의 모습 속에 우리가 너무나 익숙해져 있기 때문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마가복음 십이 장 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사람들이 어느 날 예수님께 찾아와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금을 내는 것이 맞습니까? 그럴 때에 세금을 내라고 한다면 한다면 그들의 어떤 그 로마에게 복종하는 그런 어떤 불평들이 일어날 것이고요. 또 내지 말라고 할 때는 그 제도에 불순종하는 그런 어떤 상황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예수님께 굉장히 곤란한 질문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럴 때 주님은 돈을 가져와 보라고 하고 그 돈에 누구의 그림이 있고 또 어떤 글이 써 있느냐. 그러면서 주님이 하셨던 말씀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라는 말씀입니다. 물론 이게 헌금설교에 많이 쓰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어떻게 돌아보면요, 이것이 구별돼야 된다는 것이죠. 마치 지금 성전 안에 있는 사람들과 성전 밖에 그 미문에 있는 앉은뱅이가 어떤 선에서 구별되어 있는 것처럼 이 앉은뱅이는 성전 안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지 알지 못하는 것이에요. 어떤 선교사님이 책에 그런 글을 썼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돈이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것이 가이사의 것이면 가이사에게 드리는 것이고, 하나님의 형상이 새겨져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져 있으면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존재이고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져 있기에 그 선교사님은 나는 하나님의 돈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에 의해서 쓰여지고 사용되어져야 된다는 것을 그가 강조하고 있는 내용을 보았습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 드려져야 될 하나님의 형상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우리가 늘 삶의 방법적인 것은 오늘도 어쩌면 가이사의 어떤 세상적인 방법과 세상적인 것으로 우리가 흘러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음을 우리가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늘도 은과 금을 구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은과 금의 그 한계에 저와 여러분들이 묶여있지 말고 저와 여러분의 삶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저와 여러분의 그 믿음의 통로를 통해서 선포되어지고 사용되어지는 역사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은 어쩌면 초신자들이 더 잘 믿는 것이에요.
이미 우리가 너무나 지식으로 머리가 굵어져 버려서 사실은 그냥 그렇거니 할 때가 많이 있는 것이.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의 이름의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이 사람을 일으켰나 보면요, 우리가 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칠 절 말씀 읽, 읽겠습니다. 시작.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예, 오늘 예수의 이름을 선포하면서 오늘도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 세 번째는 일으킨 것이에요. 여러분, 그 일으키는 것이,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것이 힘으로 되겠습니까? 그냥 일으킨다고 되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믿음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믿음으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본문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이 사람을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을 일으켰을 때에 뭐 오늘만 걷다가 내일 또다시 앉은뱅이 생활로 돌아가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아니면 한쪽만 아파서 쩔뚝쩔뚝 그렇게 하는 것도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 어떤 육적인 부분들도 적용되어져야 되겠지만 저와 여러분 안에 영적인 부분들도 다시 한번 적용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잡아 일으킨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 사람을 어떻게 일으켰나 보면요, 네 번째는 변화를 기대하면서 일으킨 것입니다. 우리가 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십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예, 변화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변화는 일어난 사람이 팔 절 말씀에 보면 뛰어서서 걸으면 그들과 함께 어디로 들어가면 이제는 성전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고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한 번도 그 성전 안의 기쁨과 감격과 감사가 알지 못했던 그 성전 안으로 들어가서 그 사람이 무슨 찬송을 하겠습니까? 그냥 그 자체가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기뻐 뛰며 그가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에 보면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송했다라고 말씀하면서 또 어쩌면 더 중요한 것은요, 구 절 말씀이기도 한데 우리 구 절 읽어볼까요? 시작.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걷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걷는 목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오늘 그가 걷는 것에만 놀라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그가 걸으면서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앉은뱅이에서 일어날 때는 그냥 걷고 뛰는 것이 우리의 삶의 만족과 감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찬송과 영광과 또 기쁨을 올려드리는 그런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이 앉은뱅이에게 오늘 일어났던 놀라운 변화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먼저 우리 자신에 대한 혹시라도 삶의 한 부분이 앉은뱅이 같은 부분들이 있다면 변화에, 변화에 대한 기대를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또 누구 어떤 가족이 대상이 되든 또 직장이나 일터나 또 지인들이나 그 어떤 사람에 대해서도 이런 기대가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는요, 그 변화의 기대 속에 하나님의 믿음의 역사를 믿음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그 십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본래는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본래는 성전 미문에 앉아 있는 사람, 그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에요. 저 사람은 앉은뱅이로 살아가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고 놀라니라. 그에게 일어난 일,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 좀 주목해야 될 것입니다. 그에게 일어난 일이 오늘도 나와 여러분에게도, 우리 가정과 일터와 직장과 사업처에도 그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그것은 베드로와 요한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를 믿음으로 오늘도 바라보고 행했던 그 믿음의 행동과 믿음의 삶이 오늘 그 앉은뱅이에게 놀랍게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에게 오늘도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은 어쩌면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하는 삶이 되어지기 때문인 것도 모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오늘 그에게 일어난 일로 많은 사람들이 심히 놀란 것처럼 그런 믿음의 역사에 대한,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기대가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를 통해서 참 때로는 기도가 이제 그냥 타성에 젖어 버리기도 하고, 이제는 여기에 너무나 좀 익숙해지는 어떤 순간 속에 있기도 하고, 때로는 이 부산 지역도 없던 이 남구 지역에도 점점 이런 일들이 일어날 때 참 많은 불안감과 또 두려움도 우리에 있긴 있는 것이 사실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분명 저와 여러분들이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믿음만은 저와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않고 반드시 그 믿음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할 것에 대한 소망과 믿음을 다시 한번 품는 이 복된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믿음의 성도님들, 오늘 먼저 우리가 오늘 그 앉은뱅이의 자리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일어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늘 혹시라도 우리의 삶 주위에 또 우리의 생활의 신앙에 뭔가 다시 한번 일어나야 될 그 삶의 부분들이 있다면 이 말씀이 깊이 묵상되어지고 또 믿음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는 그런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